안녕하세요. 리뷰퀸입니다. 11회부터 정신병원을 탈출한 단테의 반격이 예정되어 있고 또다시 수련과 로건에게 무슨 나쁜 짓을 할까 불안한 상황입니다. 단테는 불사조가 맞았네요. 감옥에 쳐넣어도 정신병원에 쳐넣어도 어떻게 그렇게 쉽게 나올 수가 있는지 신기할 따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단테는 상아와 손을 잡을 것 같다고 했는데 돈을 손에 쥔 단테는 로건과 수련에게 어떻게 되갚아줄까 고민하겠고요. 로나는 서진이 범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서진을 응징할 것 같은데 서진이 윤희 차를 밀어 윤희를 죽인 영상을 언론에 제보할 것 같네요. 서진은 단테를 보내고 자신이 승리한 걸로 착각하고 있지만 가장 큰 적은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딸 은별이었죠. 은별이는 서진에게 자신이 모아왔던 약을 털어 서진에게 먹였지만 로나가 서진의 집에 찾아오고 은별이 서진에게 약을 먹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윤철에게 연락하고 윤철은 서진에게 해독제를 투여하고 기억을 잃은 줄 생각했지만 서진은 기억을 잃지 않게 될 것 같네요. 수련과 로건을 위해 짠하고 등장하는 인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로건의 할머니일 것 같네요. 로건 할머니는 10회에서 단테와 서진에게 곧 마땅한 보상이 있을 거라고 했는데 보상을 주러 나타나겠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간다고 했는데 미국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거나 아니면 미국으로 간다는 말은 거짓말이었고 로건 가까이에서 계속 단테와 서진을 감시하고 있었을 듯하네요. 로건 할머니는 단테가 정신병원에 갇힌 사실도 알고 있었고 단테가 병원을 탈출했다는 보고를 받고 단테를 바로 잡아오거나 로건을 괴롭히려는 순간 나타나 단테를 죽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단테를 가둔 사람은 로건의 할머니일 것 같습니다. 위도필은 단테를 배에 타게끔 유도만 했고 배는 로건 할머니에게 향했던 거죠. 지난 영상에서 단테가 갇힌 병원은 가짜 정신병원일 것 같다고 했는데 정신병원처럼 꾸며놓고 단테를 잡고 있는 사람은 로건 할머니일 것 같습니다. 수련과 로건은 이때까지 멋지게 단테를 혼내주었다가 다시 또 당하곤 했죠. 수련과 로건이 살짝 엉성한 건지 단테가 집요한 건지 둘 다인 건지 아무튼 단테를 보낼 결정적인 강력한 누군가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 누군가가 바로 로건 할머니일 것 같고 그렇게 되길 바라네요. 로건 할머니는 단테와 서진에게 마땅한 보상, 아니 마땅한 보복을 꼭 해주었으면 좋겠네요. 카리스마 짱 로건 할머니 컴백하여 시원한 스트롱 사이다를 주시기 바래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